방병님 뒤에 귀신 있어요.
조용히 하세요.
근데 진짜 방금 문 열렸다 닫힘.
무서운 소리 하지 마 진짜. 귀신보다 우리 엄마 일어나는 게 무서워 나는.
뒤에 경마도사 귀신 있어요.
왜 그러냐 나한테.
키키. 전부 저기서 뭐함 키키.
야, 개 무서워. 힐러가 죽었어?
은유는 10m 딸이라서 안 죽어요. 아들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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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오락할 거야?
아시겠죠? 이것만 깨고 자겠습니다. 이것만 깨고.
엄마 나 오늘 방송에서 얼마 벌었는지 알아.
빵원이요.
나 유튜버 할 거야.
아, 말 나온 김에 투네이션 열어야겠다.
친척 동생 10세가 실제로 한 말.
돈 받을 생각에 신났죠. It's the fucking monkey. 크크루크크.
<laughs> 아니, 미친놈인가? 아니, 착한 말 쓰세요. 착한 말. 왜 그런 욕을 하고 그래?
영상 공유 안 나와.
영상 도네가 안 돼? <laughs> 잠깐만요. 아이고, 일이 한두 개가 아니구만.
키키키. 아니야 열지 말고 혼자만 봐. 단가 기대합니다.
공유를 이미 하셨어요? 신곡을 보내주셨어요. 알겠습니다. 잠깐, 왜 안 꺼져? 야, 왜 안 꺼져? 잠깐만. <laughs> 어? 뭐야? 야, 이게 왜?
뭐임. 캠 왜 저래지?
아, 불 껐어요.
저거 면제된 방벽임.
아니거든.
죄식자화 돼버렸네.
아니거든. 아니라고. 응? 안 돼! 잠깐만, 그래도 딜러랑 탱커만 있으면은 도넛이니까 살 수 있어. 잠깐만, 힐러 여기 있어. 왜? 안 돼, 살려줘. 난 죽고 싶지 않아. 안 돼.
내 단.
왜 안 가? 보호막도 걸어놓고? 아니, 보호막 20초 남았는데 20초 카운트 뭔데? 아, 모르겠다. 그냥 가자.
알 수 없는 메디카라.
파티원들 아프지 말라고 지금 해주는 거잖아요. 뭐가 알 수 없어요. 힐러의 모든 힐에는 엄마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힐러가 힐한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예?
힐러 안 하는데 힐러 감수성은 충만하네.
그렇지. 힐러를 안 하는 사람일수록 힐러 감수성이 더 충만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그게 우리 사회를 조금 더 밝게 발전시켜 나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관용이 있었잖아. 새벽 4시라고 입에서 아무 말이나 튀어나오네. 사무라이였고.
방금 좀 초고수처럼 옆으로 빠지지 않았나요? 기분이 좋아요. 이게 점프를 잘 활용하면 기분이 좋아요. 뭔가 무림 고수가 된 기분이 들고, 뭔가 게임을 좀 더 화려하게 하는 기분이 들고, 재밌잖아. 아님 말고 있어.
정마하면 재밌게 하겠네.
그건 좀 선 넘는 것 같아.
올르쪽 중. 이상한데?
아침대에 누워 있어도 방벽으로 파티 모이는지 개꿀.
아, 방송을 그런 식으로 활용한다고? 언젠가? 이렇게 유용한 방송 따로 없죠. 야, 엄마 일어났어.
야, 반표 떡밥 뿌렸다.
엄마 일어났어. 다 조용히 해.
키보드 소리 개작아진 거 봐. 구름타법인가 저게. 뒤에 어머니 얼굴 비치는 거 아니냐? 어머니 물만 마시지 마시고. 여행신이 무고. 야, 탱커 죽었다. 이.
한 명 죽은 건 괜찮아. 한 명은 괜찮아. 커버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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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돼. 천천히 살면 돼. 지금 평타 없어. 지금 평타 없어. 지금 평타 없어.
아, 신속마가 있었네. 상비읍. 키키키키키키키키키. 백마가 죽기 전에 남기고 간. 메디카라. 필리미 빼라고 키키. 킥. 방벽 얼굴이랑 화면 개웃기네. 너 뭐 VR 하냐? 5시 방종 가능하냐?
몰라.
핫종도 방종이면 가능해.
안 돼. 그럴 순 없어.
3층이 뭐라고?
누군가에게는 반드시 깨고 싶은 3층일 수 있습니다. 3층이 뭐냐냐. 깨고 싶은 층이지. 1층을 깨고도 4층을 깬 것처럼 기뻐할 수 있다고요.
사무 말고 너 말이야 너. 잠 좀 자.
저도 지금 사무와 마음이 좀 동기화가 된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지금 사무의 소원은 저의 소원과 같습니다. 3층을 깨고 자는 거죠.
솔직히 이번엔 깼으면 좋겠다.
깨야지. 깨야지.
아, 안 돼.
깨야지.
이제 죽을 곳이 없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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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암기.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닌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딜 안 되겠다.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안 되네.
특이점에 와서 깨버릴 거야. 제발. 제발.
키키. 안 되네 키키.
제발. 제발 씨발.
안 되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전멸기 캐스팅 굉장히 길단 말이지. 전멸기 캐스팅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0.7초.
특이점이 올 것 같네. 너무 행복해. 전멸의 특이점이. 진짜 저 정도면 클리어 시켜줘야 하는 거 아니냐? 아쉬워. 책임지고 깨져라. 아니 미친 그냥 본직으로 가 제발. SSR 방벽 해금.
안돼. 안돼. 아니야.
스노우볼로 연속 시어의 전멸.
이건 꿈이야. 이건 꿈이야.
키키키. 내게 논의 키키. 너가 최고야. 니은 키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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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저거 어떻게 살렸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노.
다 뒤졌어. 개새끼들아, 잡았어.
성불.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이겼어. 어? 내가 이겼다고.
에반데. 진짜 이긴 건 아까 1트하고 나간 백마 아닐까요?
그런 건 승리가 아니에요. 이게 이긴 겁니다.
이긴 건.
여러분 안녕히 주무십시오. 내일 봐요. 안녕.